어디로 갈지 방향부터 잡아봐. 방황을 해봐야 방향을 잡을 수 있어. 꿈은 기능성보다 가능성에서 생겨나. 마음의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봐. 한탄만 하면 한심해지고 감탄하면 감동이 찾아와. 이성은 결론을 낳지만 감성은 행동을 낳지. 상상과 창의력이 너를 구원해 줄 거야. 통념을 뒤집어야 통찰을 할 수 있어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병, 궁금증. 질문과 통찰의 언덕으로 올라와. 의심하지 말고 의문을 품고 질문해. 깨우침과 깨침이 있어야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. 성숙의 시간에 도착했어. 지금은 성장보다 성숙해야 될 시간이야. 남보다 잘하려 하지 말고 전보다 잘하려고 노력해. 이제 도전할 때가 왔어. 아름다운 사람은 앓고 난 뒤 아픔을 견뎌낸 사람이지. 어울리는 일을 하다 보면 꿈은 현실이 돼. 정지하지 않으면 정진할 수 없어.